것이 마음을 닦는 도의 길이 아닌가? 아니면 침묵인가? 아니면 직관인가? 아니면 시는 인생이란 물음에 대한 해답인가? 아니면 시는 구원인가? 문학은 과연 구원이 될 수 있을까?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겠죠. 자신의 존재에 대한 확인 작업의 한 과정일까? 그러나 결국은 현 존재는 아닐까? 이거예요. 현 존재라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좋은 시를 보면, 좋은 시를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다시 말하면 문학상 수상작, 특히 대상 수상작들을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눈치를 못 챘던 분들은 자꾸 문학상을 놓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뭐냐면 좋은 문학상, 좋은 작품, 좋은 그 수상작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이 발을, 이 발을, 이 두 발을, 두 발을 자꾸 못생긴 얼굴이 나오려고 그래요. 나오지 말라고. 못생긴 얼굴, 두 발을 현실에 딛고 있으세요. 현실. 자, 봐봐. 이런 시가 있어요. 과거에 나는 어땠지? 과거에 즐거웠지? 과거에 행복했지? 추억 속에서 나는 뭐 또, 또 추억 속으로 돌아가고 싶어. 이런 시를 쓴 게 있겠지. 그치? 또 이런 게 있지. 나는, 나는 다시 태어나면 어떻게 살리라? 우리나라의 희망찬 세계를 만들리라. 이게 자꾸 하는 것이 결론은 미래야. 미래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죠? 시가 세 가지야. 미래 이야기를 막 하고 있는 사람이 있고, 그다음에 뭐 과거병에 걸려가지고 과거 이야기를 막 하고 있고, 요즘에 시 보면 그게 많죠. 고향에 갔더니 옛날 그대로 물방아는 돌고 있고, 옛날에 그 자리에 그녀가 서 있었는데 갔는데 그 동적이 없고, 어? 그 자리에 쓸쓸한 어? 들국화만 펴있네. 이렇게 쓰는데 결론은 뭐냐면 과거의, 과거의 세계만 그리고 있고, 어떤 세계는 맨날 미래, 어? 희망찬 해가 솟아서 광주뿐만 아니라 나주까지 희망찬 들녘을 만들리라. 어떤 집에 갔더니 원로가 딱 이렇게 그림도 멋지게 유명한 화가한테 그림 하나 그래가지고 옆에다 써놨는데, 무등산에 해가 솟아서 광주뿐만 아니라 전남의 모든 것을 두루 비춰서 행복한 미래를 꾸며 나가리라. 이렇게 딱 써놓은 거야. 그러면서 어쩌냐? 어쩌냐고 막 물어봐. 작품이 좋다고 말해주기를 바라겠지. 그래서 내가 뭐라 했냐면 내리시라. 진짜라니까 내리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내가 사랑을 못 받는 이유 중에.